반갑습니다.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십일월 무료 단타 종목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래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일같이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진시스템으로 칠 퍼센트 수익률 거뒀습니다. 진시스템, 어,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코로나 관련주로 오늘 뭐 장 초반에 강하게 움직였지만 사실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한 모습입니다. 진단키트 바이오 관련주들 오늘 흐름 자체가 윗꼬리 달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시초가 공략을 해가지고요. 칠 퍼센트 수익률 거두고 저희는 이미 빠져나왔습니다. 뭐 십일월 한 달 동안 매일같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누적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십일월 이십육일 에프알텍 팔 퍼센트, 십일월 이십오일 영보화 구 퍼센트, 십일월 이십사일도 에이치앤디비자인 십오 퍼센트까지 정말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는 게 쉽지 않은데 어, 상당히 빠른 선택이 중요하고요. 네, 종목 빨리 들어가서 장 초반에 바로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보고 바로 나오는 시스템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요. 문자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오늘 보내주시면 바로 내일부터 단타 종목 저희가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매일같이 수익률, 어, 보내드렸기에 다 누적시켜드렸기 때문에 지금까지 많은 수익 거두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십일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만 마지막까지 힘내시고요. 좋은 수익률 거두실 수 있게 저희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확산에 대한 어떤 공포심이요. 지수에는 크게, 어, 반응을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수는, 어, 증시는 사실 투자자들은 사실 지금 학습 효과라는 부분에서 더 힘을 쏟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구백 선 지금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잘 갈 것인가에 대한 앞으로 지금 이번 주 내 공방이 정말 뜨거울 것으로 예상하는데, 일단 코로나 진단키트 그리고 이제 백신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많이 둔화됐다. 오히려 금요일장이 더 좋았다라는 부분에서, 어, 앞으로 이제 그에 따라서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어떤 부분이 다시 또 각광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물류, 해운, 운임 관련 지수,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HMM 그리고 팬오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먼저 제가 지수 믿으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지수는 지금 아닙니다. 지수는 지금 박스권 자체가 지금 더 좀 더 레벨이 낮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천구백 선, 이천구백 선 지키면서 이천구백 선에서 삼천오십 선 사이에서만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어, 쉽게 이제 대장주의 움직임은, 어, 대장주의 선순환매를 기다리기는 좀 힘들다. 연말까지 분위기는 이렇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개별 섹터로 가야 됩니다. 개별 종목으로 가야 되고요.
어, 오늘은 이제 HMM 팬오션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제 코로나 변이가 확산이 된다라고 한다라면은 점점 더, 어, 각국이 뭐 항공이든 뭐 물, 뭐 물류 관련해서 항공이든 선박이든 다 꽁꽁 다 걸어 잠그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벌써 지금 신호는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항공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입국 금지라든지 물류에 대한 부분을 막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대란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이제 운임지수, 우리가 HMM을 볼 때는 에스씨아이에프 지수라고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HMM 같은 경우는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를 보면 되고요. 팬오션 같은 경우는 팬오션 같은 경우는 비디아이 지수를 보면 됩니다. 어, 에스씨아이에프 지수는 한마디로 컨테이너 운임 지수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어, 팬오션 같은 경우는 비디아이 지수, 벌크선 운임 지수입니다. 두 개 다른 점, 한마디로 컨테이너선이 움직이는 선박은 팬오, HMM이고, 팬오션은 뭐, 뭐 석탄이라든지 그리고 뭐 곡물 같은, 어, 이런 벌크, 음, 벌크선에 대한 부분은 팬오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두 지수가 조금 다르게 움직이지만 여튼 어쨌든 간에 반등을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컨테이너선에 대한 운임지수가 사실은 이제 뭐 구월, 시월 정도 돼서 한번 좀 살짝 추세가 좀 꺾였지만 사실은 여전히 살아 있었어요. 사실 뭐 연초부터 해서 연초부터 지금 몇 배의 상승세가 지금 연초부터 해서 거의 뭐 두 배 가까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서, 어, 사, 운임지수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주가 떨어진 이유는 다 아시죠? HMM 같은 경우는 뭐 전환사채라든지, 어, 앞으로 그 경영권에 관련된 이런 이슈가 많았기 때문에 HMM 같은 경우는 그 하락세가 좀 지속됐고 사실 반등이 쉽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물류 대란이라는 이슈로 인해서 HMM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HMM 같은 경우에, 어, 지금 뭐 어디가 바닥인지 사실 모를 정도로 계속 빠졌는데 이만 삼천 원 바닥을 찍고서 다시 turnaround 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어, 수급입니다. 그 사이에 수급은, 외국인 수급은 엄청나게 늘어났고요. 외국인들의, 뭐 오늘 같은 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어느 정도까지 이어졌냐라고 한다면, 이거 지금 외국인 매수세거든요. 이거 매수세 볼게요. 어, 지금 이 빨간 선이에요. 이 빨간 선 따라오세요. 음, 빨, 따라오시면 주가가 가장 고점이었던 이 정, 이 정도, 지금 유월, 사월, 오월 이때 정도 고점을 찍었던 레벨까지 다 따라 올라왔어요. 다 차 올랐습니다. 외국인 매수세 꺾였다가 다시 지금 다 채웠어요. 물량을 다 채워놨다는 거예요. HMM 경영권 이슈 지금 조용해질 수, 지금 조용한 상태죠. 이럴 때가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MM 다시 반등 시도하고 있고요. 팬오션 같은 경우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뭐 팬오션 같은 경우에도 뭐 비디아이 지수 비슷한 움직임은, 비디아이 지수 좀 다르게 움직이긴 하거든요.
비디아이 지수는 최근에 좀 빠졌었어요. 빠졌다가 다시 한번 어, 고점을 찍고서 어, 하락세가 좀 나타났다가 다시 지금 뭐 조금 터닝 포인트 되고 있는데, 벌크 선운임 지수는 뭐 시, 어, 시월 달에 오천육백이었다가 십일월 달에 이천까지 떨어졌다. 거의 절반 반토막 났다가요. 하락세가 나타났다가 어, 다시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한 이천육백, 칠백대로 들어오고 있다 라고 합니다. 어, 팬오션 주가 볼게요. 어떻게 보면 팬오션은 좀 정직한 거예요. 팬오션 주가는 뭐 지수에 거의 그 비디아이 지수에 거의 비슷하게 따라왔습니다. 지금 반등 시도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움직임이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페노, 음, 에이치엠엠보다는 좀 덜하지만, 어, 외국인의 매수세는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어, 한번 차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차트로도 봤을 때 이 빨간 줄 외국인 선이요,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연말까지, 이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 초까지의 이 병목 현상은 지속될 것이다. 어, 코로나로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확산세로 인해서, 어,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가 바로 이 물류 섹터, 해운 업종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까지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수도 없고요. 더 이상 빠져서도 안 됩니다. HMM 지금 차근히 차근히 이제 모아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 뭐 단기간에 급등한다 이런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신호는 좀 왔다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팬오션, HMM 관심 가져보시면 좋은 타이밍이고, 더 중요한 것은 네, 어느 시점에 파는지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팬오션, HMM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공일공 칠구삼오 삼칠칠구로요. 문자 무료 종목 저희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드리고 있고요. 위에 문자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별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같이 어려운 장 혼자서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희와 함께 도움 받으시면서 무료 종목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